네, 오늘은 마크를 해볼 건데요. 저희 동생과 생존을 할 거예요. 랜덤. 제발 좋은 땅, 제발 좋은 땅, 제발 좋은 땅. 좋은 땅이 되라. 좋은 거겠지 뭐. 안녕?
나 아직 안 들었는데.
그래?
아, 왜 때려?
<laughs> 안녕?
뭐야? 뭐, 나 친구 오빠가 히어브인 줄 알았네.
어? 아!
뭐, 장미로 어떤 그거 만드시는데.
아우, 렉 걸려.
그거. 조합대 좀 만들어봐, 나와캐서.
니가 캐캘 거면.
아,
니가 나무 캐.
내 거.
<coughs>
어디 만드나?
난 양 죽이고 있을게.
장미.
뭐가 장애? 이거 내가 왜 설치했지? 좋았다. 아까 흰색 양 또 봤다. 여기 양이 두 마리밖에 없나? <clears throat> 이 자식이, 이 자식, 이 자식. 좋아. 마지막 한 개, 마지막 한 개, 마지막 한 개. 뭔 노래 부르고 있는 거야, 너?
너무나 잔인해.
말이란다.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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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.
말. <laughs> 말. 씨앗 얻었다.
시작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양, 양, 양. 양아, 어딨니? 으악.
나도 양이 필요해.
침대 만들어야지.
아, 침대. 뭐야? 아, 구름이구나. 아, 어때요?
자, 휴전하자, 휴전. 오케이?
휴전이 뭔데?
그것도 몰라?
아, 독일이랑, 아, 독일이란다.
<laughs> 이게 무슨 소리야.
독일이란다. 북한이랑 우리나라가 휴전하는 거죠.
그게 아니고, 싸우지 말자고.
양동이가 필요함.
양동이 왜?
양동이. 오빠, 닭이 저기 나무 올라갔어.
응? 어디?
저기.
어디?
저기 봐봐.
어?
아, 저기.
진짜다.
<laughs> 어떻게 올라갔대? <laughs> 나무 부셔.
치킨.
이거 부시라는 거. 오, 때리지 마. 아직 애기야. 어른 되면 박생이. 아, 왜 때리냐?
아!
<laughs>
<laughs> 일단은,
오빠, 자, 여기.
어?
자, 여기.
아, 씨앗 줄 필요 없어. 조합대 너 만들었어?
아니. 오빠, 근데 있잖아.
내가 한 개 만들게.
저기 동굴 같은 데 들어가 보자.
오, 벌써 자연동굴인가?
뭔가 예술 같은 느낌이 드는데?
뭐 예술 같은 거야.
예술 같은 느낌이 나. 어졌어다.